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고자 저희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아 주시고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저희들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과 방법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의 심령 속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눈을 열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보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난 주일날 어, 첫, 첫 시간을 저희가 가졌고요. 오늘 이제 둘째 시간을 갖는 날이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날 저희가 사람을 어떤 카테고리에다가 집어넣어서 어, 남자와 여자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 우리가 국적을 따라서도 사람을 나눌 수가 있고, 이렇게 사람을 우리가 어떤 부류로서 구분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일날 우리가 그렇게 사람을 그룹별로 나눠볼 수 있는 것 외에 또한 성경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본인이 사람을 그룹으로 나누신 그, 그 방법 중에 그 카테고리 속에서 사람을 그 영혼의 호적에 따라서 사람을 나눠 놓으셨더라고요. 우리가 사람이 출생하면은 누구나 그 신생아의 이름을 호적에다 올려서 그 아버지와 가족 관계가 이렇게 기록이 되죠. 근데 성경에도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영혼에게도 누구나가 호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의 이름이 사단의 호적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호적책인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니 쓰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버지인 자가 있고, 또한 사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자기 것으로 말을 한답니다. 여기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한 부류는 그 영혼의 주인 되고 영혼의 소유권을 가진 사람이 사단이라고 밝혀주시고, 한 그룹은 그 영혼의 주, 소유권을 주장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두 그룹이 있다는 거죠. 한번 사십팔 장 사십칠 절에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죽은 다음에 우리가 가는 사후의 세계가 어떤 장소가 있냐 하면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구덩이라고 하는 장소가 있다고 주님께서 직접 언급해 주십니다. 나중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대해서 제가 한 몇 시간, 그 중심으로 몇 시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구원론이 이제 끝나가는 중반부를 넘어갈 때부터 제가 조금 예, 말씀을 나누고 싶은 내용들인데요. 거기 보니까 그 영원한 불구덩 속에다 들어가는 존재들은 사단과 마귀와 그의 종자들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이라든지 귀신의 영이라든지 그러한 부류의 영적인 존재를 하나님께서는 심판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것이 지옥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전부 다 헬로 나와 있지요. 지옥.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것은 우리가 살다가 죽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지옥에 간다면은 죽자마자 바로 여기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장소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한, 한 이십 분간 한 주간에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떻든 간에 종말론적인 심판이 내려진 다음에 들어가는 영원한 불구덩이 속을 집어넣는 것은 사람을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게 아니에요. 그런데 왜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죽으면 지옥에 가느냐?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는 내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마귀에 속했기 때문에 마귀가 들어가는 장소에 한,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그 뿌리가 사탄에게 속해져 있지만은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 것은 뭐냐면은 신분 세탁을 해서 호적이 마귀에게서부터 하나님의 호적으로 옮겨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태어나서 자식이 하도 말을 안 들으면 부모들이 뭐라 그래요? 저 녀석 내 이름을 내 호적에서 판다 그러죠. 그런데 영적으로도 호적이 파집니다. 그 방법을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은 어떻게 받느냐는 것을 이렇게 너무나도 잘 아는 얘기들, 교회를 조금만 다녀본 분들은 이 얘기 다 들어본 얘기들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 그러셨어요. 아멘. 내가 사단의 자식의 노릇을 했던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은혜를 베푸신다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믿는다는 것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붙입니다. 영접하는 것이 믿는다 그랬어요. 영접하는 것. 제가 다음 주일 정도에 이 영접하는 내용이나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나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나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어요 하는 그 방법 중에서 하나가 영접하는 것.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위해서 죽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예화가 좀 유치할지 모르겠는데 신앙이 신실하셨던 초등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어떻게 하면은 우리 클래스에 있는 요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방법을 가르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이분이 자기의 것을 희생하기로 한번 생각을 하고, 한 번은 수업하기 전에 그 좋은 시계를 차고 있던 것을 끌어가지고 아이들에게 보여줬습니다. 내가 오늘 이 시계를 너희들에게 주는데 누구든지 이 시계를 갖는 자에게 내가 이 시계를 준다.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 아이들이 볼 때 그게 진짜로 믿어졌겠어요? 그 비싼 시계를 선생님이 갖겠다면 준다니까. 그래서 쭉 줄 맞춰서 앉아있는 아이들에게 앞에서부터 선생님이 그 시계를 건네줍니다. 그러니까 첫, 첫 번째 본 아이가 <laughs> 실감이 안 나니까 선생님 얼굴 이렇게 쳐다보고 웃고 안 받았어요. 그 다음 반에 앉아있는 아이. 몇 번째 아이에 건너갔더니 용감한 아이가 턱 받으면서 하는 얘기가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근데 선생님이 너무나 진지하게 그래, 이 시계는 네 거야 하면서 돌아서서 강대상으로 올라갔어요. 그때는 애들이 그때서 하는 말이 에이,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받았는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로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게 믿는 겁니다. 예? 자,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예수를 믿게 되면은 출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는 출생으로 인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구원의 문제는 선악의 문제가 아닙니다. 창세기에 보니까 너희가 이 선악과를 따먹은 즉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선악의 문제가 아니라 출생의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자연 출생 속에서 아담의 후손으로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 죽을 수밖에 없는 사단의 자식으로 태어났지만은 예수를 믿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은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사실은 절대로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우리의 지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간절히 제가 이 구원론에 대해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성령님, 우리로서는 절대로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계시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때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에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조롱도 했습니다.
그들은 처녀가 아기를 놓는다, 물이 포도주가 된다, 사람이 물 위를 걸어간다, 이성으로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사실이기에 그러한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의 사실들을 놓고 공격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썼지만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 사실이 저에게는 일 퍼센트의 의심도 없이 믿어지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이 일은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인 겁니다. 여러분이 수십 년 교회를 다녔다, 내가 교회에서 엄청난 중직의 일을 오랫동안 했다, 그와 같은 종교적인 일이 여러분의 구원을 보장하는 것은 절대 아닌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영접할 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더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용감하게 저요 저요 대답합니다. 다혈질인 베드로가 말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대답할 수 있는 찬스를 사도 베드로는 놓치고 싶지 않았겠죠. 주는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베드로가 고백할 때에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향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참 복 있는 사람이구나. 왜냐? 이 진리, 이 사실, 이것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것은 너의 지혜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깨닫게 해주신 사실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절대로 우리의 능력이나 지혜로 믿게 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한 거죠. 우리가 찬송가 중에서도 평생 눈물을 흘려도 그 은혜를 다 못 갚는다는 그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듣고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엄청나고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산다는 자, 자리입니다. 지난주 목사님께서 칼럼을 쓰셨는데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폭풍은 지나갑니다.
그러나 어떠한 어려움을 만난 우리 인생이라 할지라도 현재 여러분의 처지와 현실이 어떤 가운데 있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이것보다 더 큰 은혜와 특권을 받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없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직도 이 사실이 내 마음속에 영적으로 깨달아지지 않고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은 그분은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왜 어떤 사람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는데 왜 나에게는 그와 같은 뜨거움의 믿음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신이라고 한다면 저에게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한번 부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아는 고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일 절의 전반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자녀되는 그 특권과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너는 나의 자녀로서 의로운 자다. 내가 내 자신을 용납할 수 없을 정도로 추한 자인데, 가끔 저는 집 앞에서 나도 모르게 비명을 지를 때가 있습니다. <laughs> 집사람이 깜짝 놀라고 당신 왜 그래 그럽니다. 내 속에서 잊어버렸던 과거의 먼 옛날의 그 수치스러운 일들이 생각나면 나도 모르게 부끄러워서 내, 소, 내 입에서 소리가 질려질 때도 있어요. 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의로우신 하나님, 완벽하신 하나님이 너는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는 것. 여러분, 사도 바울은 구원을 얻는 수단에 있어서 사람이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한다 하더라도 그 선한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근거나 수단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준수하는 행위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지만은 그것이 구원을 얻는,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예수를 믿는 믿음을 대신할 수 있다거나 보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의 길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이외에는 다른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길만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롭게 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성경 한 구절을 읽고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만약에 믿는 것 외에 다른 길로서 의롭게 된다면은 예수님의 죽음은 가장 속된 표현으로 말하면은 예수의 죽음은 개죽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믿음 외에 다른 방법이 구원을 얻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은 예수의 그 죽음은 헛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구원의 길로 나가면 되지 왜 예수가 죽어야 된다는 겁니까? 여러분, 믿음 외에는 예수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이 방법이 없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예수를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시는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잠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믿기 전에는 구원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인력으로 되지 아니하는 일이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회에 속한 모든 영혼은 한 영혼도 구원을 놓치지 아니하고 이 십자가를 굳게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연히 설 수 있는 귀한 복된 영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